오늘의 말씀 누가복음 19장 29절에서 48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올리브산이라 불리는 산에 있는 벳바게와 베다니에 가까이 오셨을 때 제자 두 사람을 보내시며 말씀하셨다. 맞은쪽 마을로 가거라. 거기에 들어가서 보면 아직 아무도 타본 적이 없는 새끼 나귀 한 마리가 매어 있을 것이다. 그것을 풀어서 끌고 오너라. 혹시 누가 너희에게 왜 푸냐고 묻거든 주님께서 그것을 필요로 하십니다 하고 말하여라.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가서 보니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신 그대로였다. 그들이 새끼 나귀를 푸는데 그 주인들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그 새끼 나귀는 왜 푸는 거요? 그들이 대답하였다. 주님께서 그것을 필요로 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 새끼 나귀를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옷을 나귀 등에 걸쳐 얹고서 예수를 올라타시게 하였다. 예수께서 나아가시는데 제자들이 자기들의 옷을 길에 깔았다. 예수께서 어느덧 올리브산의 내리막길에 이르셨을 때 제자의 온 무리가 기뻐하며 자기들이 본 모든 기적을 두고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말하였다. 복되시도다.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임금님, 하늘에는 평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영광. 그런데 무리 가운데 섞여 있는 바리새파 사람 몇이 예수께 말하였다. 선생님, 선생님의 제자들을 꾸짖으십시오. 그러자 예수께서 대답하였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이 사람들이 잠잠하면 돌들이 소리지를 것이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가까이 오셔서 그 도성을 보시고 오셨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다. 오늘 너도 평화에 이르게 하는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터인데. 그런데 지금 너는 그 일을 보지 못하는구나. 그날들이 너에게 닥치리니 너의 원수들이 토성을 쌓고 너를 에워싸고 너를 사면에서 죄어들어서 너와 네 안에 있는 네 자녀들을 짓밟고 네 안에 돌 한 개도 다른 돌 위에 얹혀 있지 못하게 할 것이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너를 찾아오신 때를 네가 알지 못했기 때문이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셔서 장사하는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성경에 기록하기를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 될 것이다 하였다. 그런데 너희는 그것을 강도들의 소굴로 만들어버렸다. 예수께서 날마다 성전에서 가르치셨다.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과 백성의 우두머리들이 예수를 없애버리려고 꾀하고 있었으나 어찌해야 할지 방도를 알지 못하였다. 백성이 모두 그의 말씀을 열심히 듣고 있었기 때문이다.
누군가를 표현할 때 우리는 한마디로 표현하기를 좋아합니다. 외모를 기준으로는 뚱뚱한 사람, 날씬한 사람, 귀여운 사람, 예쁜 사람 등이 있을 것이고, 성격을 기준으로 한다면 착한 사람, 나쁜 사람, 얄미운 사람, 게으른 사람 등등으로 어떤 사람을 표현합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도 그 한마디로 정리될 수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는 다양한 하나님의 호칭이 그분의 다양하신 성품과 함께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가운데에서 우리는 예수님이 사역 가운데 보여주시는 그분의 중요한 성품 몇 가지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여리고를 지나 예루살렘 가까운 벳바게와 베다니에 도착하신 예수님은 아무도 타보지 않는 나귀 새끼가 매어 있을 것이니 끌고 오라고 제자들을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나귀에 올라 감람산을 내려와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실 때에 제자들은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라고 노래하며 나아갑니다. 무리들 중에 함께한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 이렇게 노래하지 못하시기를 구하지만 예수님은 만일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고 하십니다. 그러면서 예루살렘 성이 멸망하여 무너질 것을 아시고 눈물 지으신 예수님은 이제 성전에 들어가셔서 장사하는 이들을 내쫓으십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 첫날의 사건들을 짧은 내용으로 축약하여 보여줍니다. 어린 나귀를 타고 들어오신 예수님은 왕 중의 왕이신 당신을 겸손히 표현하십니다. 응당 받으셔야 할 찬양을 받으시지만 이것을 불편해하는 바리새인들, 장사하는 집이 되어버린 성전을 기도하는 집으로 돌이키시고 그곳에서 가르치시는 예수님의 모습은 세상의 권위와 영광에 대해서는 무심하시지만 하나님의 영광과 그 뜻을 세우심에 있어서는 단호하신 그분의 태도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 모습을 끝까지 이어가시며 고난과 부활의 사역을 끝까지 감당하셨습니다. 세상에는 자기를 높이고 세상의 성공에 집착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세우는 것과는 무관하게 살아가는 이들로 가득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본받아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우리는 자신을 표현하면은 겸손하고 세상의 성공과 영광에는 무심하면서 아버지의 뜻을 세우고 주께 영광을 돌림에 있어서는 단호한 삶을 사는 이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살아갈 때에 바로 예수님의 모범을 따르는 자가 될 수 있습니다.